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영육간에 가정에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 설교 제목이 마음의 소원입니다. 우리 마음의 소원. 강력한 소원이 있는 분들도 있겠고 또는 그냥 아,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막연한 그런 소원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어, 주인공들, 물론 예수님이 주인공이지만 오늘 이 사건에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습니다. 어, 이들의 오라비 나사로가 있는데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갑자기 급작스런 병으로 이제 어, 위험한 처지가, 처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급히 이제 예수님께 사람을 보냅니다. 아마 좀 더 형편이 좋았다라면은 뭐 업고 갔겠죠. 그런데 그보다는 업고 가거나 뭐 데리고 갈 정도도 안 되었나 봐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사람을 보내어서 선생님 빨리 와서 우리 오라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오라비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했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제자와 함께 있는데 전합니다. 아, 선생님께서 사랑하시는 또 선생님을 사랑하시는 어, 마르다, 마리아 또 그 오라비가 지금 굉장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 마르다와 마리아가 선생님을 청하여 급히 좀 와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틀을 더 기다렸다고 합니다. 오늘 이틀을 더 유하였다. 육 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다, 더 거하십니다. 이틀 후에 이제 자 우리 이제 가자 하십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냐? 바로 이 지금 우리가 십일 장의 본문을 보고 있는데 십 장에 보면요, 지금 거기에 계시다가 돌로 쳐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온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을 피해왔습니다. 그런데 다시 가자 하니까 제자들이 조금 전까지 지금 사람들이 선생님을 쳐 죽이려고 해가지고 도망왔는데 또 갑니까? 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낮에는 빛이 밝기 때문에 사람이 넘어지지 않는다. 자기 자신을 두고 한 이야기예요. 나는 빛이다. 참 생명의 빛이다. 너희들이 나와 함께 있는 동안은 결코 너희를 해야 할 존재가 없다. 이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이 내 믿음 안에 거하면은 결코 너희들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한다. 그게 바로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낮에는 빛이 있으므로 사람이 헛보고 헛디뎌서 넘어지거나 하는 일이 없다. 바로 예수님 자신과 함께 있으면은 또는 자신을 온전히 믿는 믿음 안에 있으면은 결코 두려움이 없을 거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보십시오. 우리 이 내용을 다 알잖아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다시 이제 베다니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에 죽은 지 사 일이 지났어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나흘이 지났어요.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요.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삼 일 동안은, 삼 일 동안은 죽은 사람 근처에 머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그 민간 신앙에 보면요, 별의별 뭐 이상한 민간 신앙들 많지 않습니까? 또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했느냐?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죽은 사람 주위에 삼 일은 머물었다가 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그 사람들은 만약에 삼 일 이전에 태어나, 다시 살아난다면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삼 일째니까 아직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사실 우리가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본 적 있죠? 저는 어릴 때 종종 들었습니다. 예, 죽었다 살아난 사람들. 요즘도 그런 이야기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해외 토픽에도 나오고, 뭐 저기 저 시체 안치소에 넣어놨는데 나중에 거기서 소리 나가 꺼내보니까 살아있더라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하루 있다가 또는 금방 살아나면은 아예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옛날에도 그런 이야기 들었는데 그랬는데 이 사 일, 사 일이 지나버리면은 이 사람들 생각에도 사 일이 지나고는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 왜요? 여기 오늘 요 뒤에 보면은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자, 이 그 돌무덤, 돌무덤인데요. 그러니까 무덤 문을 돌로 막아놨어요. 그래서 그걸 돌무덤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하니까 마르다가 하는 말이, 선생님, 지금 죽은 지 사 일이 됐기 때문에 냄새 납니다. 냄새 난다는 건 뭡니까? 아마 시체가 썩어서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내 말을 믿으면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내, 나의 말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하니까 또 뭐라 합니까? 예, 믿습니다. 마지막 날에 다 부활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그러니까 믿긴 믿는데 아직 참으로 하나님의 본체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바라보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도 뭐라 하냐면요. 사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바로 이 나사로의 죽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이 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기 위한 목적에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이 사 일 만에 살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가까이서 모신 분이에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가는 길목에 있는 마르다 마리아의 집에 들러서 묵기도 하고 쉬기도 하시고, 예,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그 사건 알잖아요. 예수님이 마르다 집에 와가지고 말씀을 증거하시는데 그 여자가 둘이 아닙니까? 자매. 마리아는 예수님 발밑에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씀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음식 준비하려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열두 제자뿐입니까? 그 같이 오신 분들 많이 있거든요. 또 따라오신 분들도 많고, 모르긴 몰라도 오십 명, 백 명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바쁜 겁니다. 그런데 자기를 도와야 할 자기 동생 마리아는 꿈쩍도 안 하고, 올해도 언니 내 나도 바쁘다. <laughs> 나도 말씀 듣는데 바쁘다. 나는 밥, 야 밥을 했잖아. 난 그건 모르겠다. 나는 지금 말씀 듣는 게 더 급하다. 이렇게 하면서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속상하죠. 열받고요. 예. 선생님한테 직접 가 말합니다. 선생님, 야 좀 보세요. 지금 내 혼자 일하게 놔둡니다. 내가 얼마나 바쁩니까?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내가 지금 식사를 준비하려면 좀 야한테 명하셔가지고 내 일 좀 도와주라 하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다 아실 겁니다. 아, 지금 마리아는 좋은 일을 하고 있다. 니도 너무 그렇게 어, 뭡니까? 바쁘게 살지 마라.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일만 해도 족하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요. 너무 많은 일로 정신없이 살아가는 것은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런 마리아, 마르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많은 일들을 보고 듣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분이 메시아인 줄, 그리스도인 줄 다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요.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래서 문 열어라 하니까, 무덤 문 열어라 하니까 썩은 냄새가 납니다. 자, 이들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아직 오빠가 살았을 때 사람들을 보냈습니다. 빨리 예수님 좀 모시고 오라. 그때는 소망이 있었어요. 예수님만 오면은 우리 오빠 살 수 있다라는 소망이 있었는데 이제 죽은 지 사 일이 지나가지고 예수님이 왔다는 거예요. 반갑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무슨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저렇게 지체하다 이제 오실까 원망 안 스럽겠습니까? 당연히 원망스럽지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나가지도 않습니다. 오셨다 하니까 마르다만 맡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안 나갑니다. 왜요? 예, 원망, 섭섭이 있죠. 당연히 섭섭하죠. 선생님은 오셨으면 살았을 텐데.
그런데 그들의 마음의 소원, 사람들을 보내면서 그 마음에 가졌던 간절한 소원은, 강력한 소원은 제발 우리 오빠 살리는 거, 예수님 빨리 오셔가지고 정말 말씀 한마디로 우리 오빠를 살려주는 것, 병 낫게 하는 것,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죽은 지 사 일이 지나서 이제 모든 것을 포기했어요. 그 사랑하는 예수님 왔다 해도요, 내다보지도 않는 마리아입니다. 자, 이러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다 알다시피 오히려 예수님을 새롭게 바라보는, 지금까지 자기들이 믿고 알고 있었던 예수님이, 아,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알았구나. 이분은 천상천하의 모든 권세를 가진 정말 우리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창조주시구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구나. 생명의 주인이시구나. 죽은 사도, 죽은 자도, 썩어 먼드려진 자도 온전한 생명으로 회복케 하시는 분이구나라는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정말 이들은 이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두려움 없이, 아무 두려움 없이 믿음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한때의 실망, 왜요? 왜 선생님이 빨리 오셔가지고 우리 오빠 죽게 했나? 선생님은 빨리 오셨으면 우리 오빠를 살았을 텐데 라는 믿음을 가졌고 소망을 가졌지만 그것이 지체되고 마침내 죽고 사 일이나 지나고 모든 오빠에 대한 희망을 포기했을 그때에 이들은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분들은 사 일이에요. 사 일. 죽었고 사 일 동안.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까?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까? 그 소원이 즉각 응답 받았습니까? 또는 일주일이 지나도 응답 못 받고, 또는 일 년이 지나도 응답 못 받고, 또는 삼 년, 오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응답을 못 받았습니까? 성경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많은 사건들이 있고 또 정말 오랫동안 응답받지 못한 많은 믿음의 조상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응답받지 못하고 또는 자기 마음의 소원이 이 땅에서 바라보지 못하고 이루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코 실망하지 않는 믿음의 조상이었고 오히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더 인정하고 기뻐하셨다는 그런 많은 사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 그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보면요, 시므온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셔가지고 이제 율법에 따라 가지고 성전에 이제 데리고 가지요. 데리고 갔을 때 그 시므온이라는 이제 선지자가 있어가지고 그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볼 거라는 그러한 말씀을 들어요. 그러니까 이 시므온이라는 이 분은 아, 오늘이나 볼까 내일이나 볼까 하지만 죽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하루하루 기다렸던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성전에서 결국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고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성령님의 감동으로 알았겠죠. 예, 성령님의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말씀이 마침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길게 표현하고 또 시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로도 이 시므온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보면은 그 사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그뿐입니까? 그뿐만 아니라 어, 안나라는 바로 그 다음에 이어져 나오는 여자 선지자가 있어요. 여선지 그러는데요. 일찍이 남편을 여의고 혼자 과부로서 엄청나게 살았죠. 한 육십 년 이상 살았죠. 네, 그때가 팔십 대 중반이었으니까. 그런데 그때 누구를 봅니까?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정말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은 이 이스라엘인들의 공통이에요. 공통된 마음입니다. 그들은 어떻게든지 메시아를 기다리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그들의 정말 공통된 마음인데, 그런데 이 안나는, 안나, 안나는 마침내 예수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기뻐하는 모습도 우리는 누가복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요, 믿음의 장이죠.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거기 한번 펴서 보겠습니다. 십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한번 펴보십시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네.
믿음으로 노아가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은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고 합니다. 자, 노아 방주 사건 다 아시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소망 가운데 어떻게 했습니까?
예, 예, 뭐 어떤 분들은 뭐 백이십 년, 어떤 분들은 구십 년 그래요. 예, 자세히 보면은 구십 년, 구십 년 동안 준비했어요. 그 방주, 그 크대한, 큰, 큰 배를 짓는데 구십 년이라는 세월을 투자해서 배를 짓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이죠. 그러니까 모든 역량을, 그, 어, 에너지를요, 다 거기서 쏟는 거예요. 버는 모든 돈은 다 배 짓는 데 쓰는 겁니다. 자기의 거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다 거기에 쏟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의 소망을 두고 마침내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반면에 예수님 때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병 낫기를 구하는 사람들, 문둥병 낫기를 구하는 사람들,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 앉은뱅이들은 즉각 즉각 응답을 받은 때도 있었어요. 우리도 즉각 응답을 받을 때도 있지만 많은 경우 시간이 걸립니다. 일주일 걸릴 수도 있고요. 한 달 걸릴 수도 있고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까지 아직 응답받지 못한 경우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그것이 나만의 일이 아니고 믿음의 조상들도 동일한 일을 겪었, 겪었으며 오히려 빨리 응답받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눈으로, 믿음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들은 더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팔 절 보십시오. 예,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마태, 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이래 보면 나옵니다. 가라 합니다. 내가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겠다고 가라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아브라함이요, 그 당시에 자식이 없었어요. 내려올 때 칠십다섯 살이었어요. 부인도 있었어요. 사라가 열 살 차이 나거든요. 육십다섯 살이었어요. 이미 육십다섯 살이면 여자가 애 낳을 수 없는 나이에요. 그런데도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뭐 한번 해봐야지 해가지고 하갈이라는 이집트에서 데리고 온 여자 종, 사라의 종이죠. 그 종을 사라가 같이 동참하러 갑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셨으니까 어떻게든지 그걸 한번 이뤄보려고, 인간적인 방법을 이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낳는데 쫓겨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사라에서 난 사람이, 사람을 통해서 나는 너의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겠다, 이라는 약속을 또 해주시는 겁니다. 황당하지 않습니까? 결국 언제 이뤘습니까?
아브라함 백 살, 사라 구십 살 때 정말로 애 낳을 수 없는 그때에 이제 사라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낳게 되는 거예요. 정말 오래 기다렸죠. 그, 그들의 소원이 뭡니까? 자식 낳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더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민족의 아버지, 열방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다는 그 약속인데 그거 이루어졌습니까? 천만에요. 자기들 살았을 때는요, 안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돈도 많고 해서 그 당시에 작은 부족, 작은 부족의 부족장으로서 아브라함은 만족했지 그 이상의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날은 참으로 믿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라고 부르는 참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을 때는요, 우리의 모든 것은 제한됩니다. 우리의 이해력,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아는 지식, 이 모든 게 부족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정말 이게 가능할까? 언제 내 소원은 이루어질까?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아브라함은 마침내 놀라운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어, 믿음의 조상이 언제 확실히 되었습니까? 예, 저, 그, 어, 이집트에 갔다가 출애굽하면서 벌써 아마 이백만 명 됐잖아요. 아, 그러다가 세월이 좀 더 지나가지고 다윗을 통해 가지고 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아니에요. 믿음의 조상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의 모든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현실화되는 겁니다. 열방, 한 민족의 아버지에서 열방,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요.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십 절 보세요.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들의 참 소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초점이 맞춰진 겁니다. 마침내 거기에. 그러니까 다른 모든 약속들은 작은 약속들이에요. 참으로 우리가 바라고 바라는 마지막 최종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그분의 영원한 나라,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십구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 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뭐냐면요, 이들의 가장 큰 소망은 야, 받지를 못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바라볼 뿐이지 아직 우리 손에 잡은 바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 분들도 그랬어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왔어요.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까? 그것이 아직 안 이루어졌습니까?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뭐 친구 누구 집사 보니까 누구 권사 보니까 응답도 잘 받던데 그런 거 보니까 있긴 있는 모양인데 그러면 내하고는 상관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사실 그런 일들이 믿음의 조상들에도 동일하게 일어났어요. 하지만 결국 그분들은 그 모든 지금 당장 일어나지 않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 자기 질병을 위해서 세 번 기도했습니다. 자기 질병을 위해서. 뭐 그것이 안질인지 또는 어 간질인지 몰라요. 뭐 눈이 아픈 건지 아니면 간질을 했는지 모르는데 그 응답이 뭡니까? 응답이 네 약함 가운데서 강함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네 연약하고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더 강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감사함으로 그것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건 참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다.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구나. 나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구나. 얼마나 신나고 즐거운 일입니까? 하지만 비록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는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요? 참으로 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요, 아직 진행형입니다. 완성형이 아니고 진행형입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조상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 그 믿는 자들에게 허락하실 새 성을 바라보게 하셨고 바랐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쁘게 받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많은 소원이 있습니다. 정말 이게 됐으면 좋겠다, 꼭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요, 항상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소원, 우리의 소원이 과연 무엇인지 돌이켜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소원이 전혀 아닙니다. 예. 정, 그러니까 응답받지 못한, 네 기도가 응답받지 못할 때 한번 자세히 우리의 기도를 돌이켜 봐야 됩니다. 야고보는 말했죠. 간절히 구하지 않았고 또 하나는 뭡니까? 정욕을 위해서 구한 겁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세상적이고 개인적인 이기적인 것이고 철저하게 또는 정욕을 위한 것이고 이럴 때는 왜 됩니까? 그 응답 안 됩니다. 응답되면 오히려 그것은 재앙이고 저주죠. 만약에 그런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우리는 절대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말씀에도 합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의의, 의를 구하고 뜻을 이루기 위하여 구한 기도라면요. 그런데 아직 응답받지 못했다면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시간표에 반드시 그분은 응답하실 겁니다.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도요, 낙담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말씀이라면요, 언니, 당연히 자기도 음식 준비해야 되는 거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내팽개쳐버리고 그냥 예수님 발밑에 앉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또 칭찬해 줬어요. 얼마나 기분 좋았겠어요. 언니 보기 조금 미안한 마음도 들었는데 예수님 칭찬받으니까 정말 기분 좋았을 겁니다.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예, 향유 옥화까지 깨서 다 예수님한테 바치잖아요. 그러한 마리아예요. 마리아한테 안 나오잖아요. 마르다는 나오는데 마리아는 안 나옵니다. 아, 선생님 오셨다 하니까 마리아는 쫓아, 마르다는 쫓아 달려가는데 마르다는 나오지도 않아요. 왜요? 실망했습니다. 우리도 실망할 수 있어요. 이렇게 믿음 좋은 마리아도 실망할 수 있지만 마침내는 향유 옥화까지 깨트린 그러한 마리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 평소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들을 점검해 보십시오. 과연 내가 육적인 것을 구하고 세상적인 것을 구하고 이기적인 것을 구하고 정욕적인 것을 구하는가? 그렇다면 이제 그걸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을 구하십시오. 그런데 아직 응답받지 못했다. 그러면 뭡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믿고 끊임없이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리고 당장 응답받지 못했더라도 절대 낙심하지 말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위하여 그분이 예비한 성이 있다는 사실, 그 성을 바라볼 수 있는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은 참으로 미련하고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합니다. 저희들의 욕심대로 원하는 대로 되지 아니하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구한 것은 이미 받았다고 믿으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믿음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